자, 오늘도 역시 우리 100일이면 너도 영어 천재 Day 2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을 먼저 보실게요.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지금 엘렌 쇼에 케빈 스페이시 이분이 오셨어요. 제가 이 Day 23를 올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 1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갑자기 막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왜 이런 사람을 지금 이런 스캔들이 있는 분을 왜 이렇게 와서 공부를 하냐, 기분이 안 좋다 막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냥 연기를 잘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진짜 How do I know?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뭐 어떤 일이 생길지. <laughs> 그렇죠? 그냥 공부로 봐주세요. 자, 일단 엘렌 쇼에 이분이 시상식에서 8번이나 nomination, 지명이 되셨었대요. 8번이나 지명이 됐었는데 번번이 미끄러졌던 거죠. 그리고 나서 드디어 골든글로브를 받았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리고서 엘렌 쇼에서 엘렌이 축하를 해주고 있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우리 소리 튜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단어부터가 사실 발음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연습을 할 필요가 있고, 너무 길고 어렵다 보니까 원어민들도 짧게 소리를 내는 편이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 길어 그러면 짧게 연습을 해놓는 것도 좋습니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자, 일단은 요거 발음 기호가 제가 지금 빨간색을 두 개를 해놓기는 했는데요. Gra, 얘가 2강세고 그 다음에 여기가 1강세예요. 그래서 congrat, 2강세도 이만큼은 뱉어줘야 되고요. Congratulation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Congratulations. 자, 그러면 연습하시는 방법은요. 일단 발음 기호를 먼저 보다면 얘를 con, con, con 이렇게 제대로 해주려고 하면 안 돼요. 여기는 schwa예요. N 앞에 있는 schwa는 사실 소리 없다라고 취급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거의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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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요 정도만 소리 내셔도 괜찮아요. Congrat, congrat. 이 사운드가 사실 조금 쉽지가 않죠. 이런 이중자음 사운드들은 동시에 소리를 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하고 R 사운드는 생각보다 동시에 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겹치지 않아요. 두 개의 소리 내는 데 있어서. 그 사운드는 입 모양이 없어요. 입 안쪽에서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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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그리고 R 사운드는 혀 끝이랑 입술이 약간 뒤집어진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운드, R 사운드는 동시에 할 수 있어요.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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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이게 그하고 지금 R을 동시에 한 거예요. 그 상태에서 g, g, gra, gra, gra. 여기가 애플 사운드예요. 그래서 gra, gra, grature. 여기가 schwa예요. grature, grature, g, G, gratur, gratur. 여기서부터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Gratur. 그 다음에 L, L, lations, L, L, lations. 이렇게 연습되셨으면 먼저 요거부터 연습하세요. G, congratulations. 살짝 천천히. Congratulations. 그 상태에서 조금씩 빠르게 가볼게요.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자, 이제 큰 붙일 거예요. 처음에 붙일 때는 살짝 천천히 또 한번 해보세요. Congratulations. 그 상태에서 조금씩 빠르게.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하면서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게 편해질 때까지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쪼개서 연습했다가 붙였다가 편해질 때까지 연습하시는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소리 튜닝을 하면요, 여러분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야, 저걸 어떻게 소리 규칙을 하나씩 다 생각하면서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얘기하는데, 그쵸. 그거를 생각하면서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지금 생각할 것도 많아 죽겠는데, 그쵸? 근데 이렇게 소리 규칙을 알려드리는 거는 연습할 때만이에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 입에서 기억할 때까지 연습을 편안하게 될 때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소리 규칙을 생각하지 않아도 편하게 나오게끔 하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전거를 배울 때, 자전거를 처음에 배울 때는 생각할 게 되게 많죠. 균형도 잡아야 되지, 핸들도 잡아야 되지, 발도 굴러야 되지, 눈은 또 앞을 봐야 되지. 이게 얼마나 할 게 많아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하면서 이렇게 넘어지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런데 나중에 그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돼요? 생각 안 하죠. 그냥 타는 거예요. 몸이 기억하니까. 소리 튜닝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소리 튜닝은 나중에 가서 생각하고 말하지 않아요. 그냥 익숙해지면 그냥 그 소리 아니면 어떻게 나왔지? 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얘가 기억해야 돼요. 얘가 아니라. 오케이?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축하해요. 너무 기니까 잘라서 어떻게 소리 많이 내요? Congrats. 이렇게 소리 많이 내요. 여기까지 하고서 S 붙여줘요. Congrats, congrats, congrats. 그래서 다다 리듬으로, 다다 리듬으로 소리를 내줘요. Congrats, congrats, congrats. 이렇게 편안하고 짧게 축하해 줄 수 있어요. 무조건 매번 congratulations 이럴 수는 없죠. 근데 약간 공식적인 자리라든지 이런 데서는 congrats 이거보다는 congratulations 이게 훨씬 낫겠죠. 자, 그래서 친구라든지 그냥 편한 자리에서는 congrats라고 해도 된다. 반드시 S 붙여야 된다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반드시 S 붙여야 된다. Congratulations, S 붙여줘야 돼요. 축하해요. 근데 이거 조금 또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는 생일 파티 할 때도 축하해 이렇게 축하라는 말을 하는데 사실은 한국어는 다 축하해지만은 congratulations가 어울리는 곳은 생일 파티 같은 데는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congratulations는 조금 더 어렵게 획득한 거에 대해서 축하를 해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생일 파티에서는 조금 어울리지 않다. 그럼 생일 파티에서 뭐가 어울려요? Happy birthday! <laughs> 이게 어울리죠. 그렇죠? Congratulations 한 다음에 after finally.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after, finally, after, finally,
여러분 잘 들어보면요. 엘렌의 finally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세요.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finally, finally, finally,
어떻게 들려요? 그쵸? Finally 라고 들리죠? Finally. 이렇게 발음할 때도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N 뒤에 있는 얘가 schwa 사운드예요. L 앞에 있는 schwa는 schwa 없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finally 이렇게 소리 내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원어민 중에. 그래서 finally 할 수도 있고 finally, finally, finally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finally, 널리, 널리, 널리 이렇게 소리 내시면 안 돼요. 얘는 힘을 빼서 어느 조금 이렇게 소리가 새어나오게 한다 정도지 여기다가 소리를 내줘도 finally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Finally, finally, finally 또는 finally, finally, finally 약간 뭐가 꼈나 하는 정도만 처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엘렌처럼 없애주거나 finally, finally, after finally 이렇게 소리 내셔도 괜찮아요.
finally, 8 nominations, 8 nominations, 8 nominations.
Eight nomination, eight 해도 되고 eight 하고서 여기를 stop sound 처리해 줄 수도 있죠. Eight nominations, nominations. 대부분 이제 길다 싶으면 무조건 1강세, 2강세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laughs> 좋아요. 왜냐하면 긴 단어 같은 경우에는 2강세가 없으면 너무 빠르게 처리하면 상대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2강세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Nominations 같은 경우 여기가 2강세, 여기가 1강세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빠 사운드예요. Father. 그래서 nominations. 이렇게 나가겠죠? 얘도 어느 정도 나가야 돼요. Nominations. 이거를 조금씩 빠르게 nomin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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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minations. 누가 봐도 1강세에 훅 하고 더 나가줘야 돼요. Nominations. Eight nominations. After finally eight nominations.
Eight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라고 나왔죠. You finally. 마침내 win a Golden Globe. Golden Globe를 획득했구나. 얻었구나. Win이 여기서 이기다라고 해석을 하면 Golden Globe를 이겼구나. 뭔가 어색하죠. 그쵸? 그래서 win은 이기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Achieve의 뜻이 있다는 걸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Golden Globe를 achieve 했구나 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한국어로는 그냥 Golden Globe 상을 받았구나 정도로 해석을 하겠죠. 자, 원래는 골든 글러브 상을 받은 게 옛날에 받았을 거예요. 이거 질문하신 분이 있었어요, 이전에. 그래서 이제 답변을 드립니다. 선생님, 여기 과거에 받았으니까 won 아닌가요? 그쵸? Won이죠. 왜냐면 과거에 받았으니까. You finally won 해도 돼요. 너 골든 글러브 상을 드디어 받았다, 받았네. 그게 원래는 문법적으로 더 맞지요. 시제는 과거에 될 것 같은데 현재를 쓰는 경우가 꽤 많아요. 보통 이런 경우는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국어 grammar 잘 모르죠? 그쵸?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어색해, 안 어색해? 그냥 우리가 쓰는 건데. 그러니까 정말 그 언어학자라든지 어떤 아나운서 아니고서야 그런가? 약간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원어민도 그래요. 그래서 win이 더 편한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어떤 원어민은 야, 너는 참 무식하게 grammar도 잘 모르는구나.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과거 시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제를 쓸 때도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특히나 내가 관찰자의 입장에서 누군가의 어떤 성취를 announce 할 때, 너 골든글러브를 받았구나 이렇게 announce 할 때 이렇게 현재 시제를 씀으로써 뭔가 또 생동감, 현장감을 느끼는 어떤 그런 표현을 위해서 win을 썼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win을 쓴 이유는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won 썼다고 틀린 거 아니다라는 거. You finally win a Golden Glove. Winner. 여기서 발음 잘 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R 사운드를 못한다라는 걸 보통 다들 인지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막 찾아봐요. R 사운드 어떻게 하나. 근데 본인이 W도 못한다라는 거를 보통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would 이런 발음들 우리가 되게 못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자, 이게 내가 인지하면 찾아보고 연습하거든요. 근데 내가 모르면 연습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걸 그냥 한국어 우랑 똑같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두 이렇게 발음하면 절대 못 알아듣는다라는 거. W는 굉장히 그런 면에서 중요해요. 그래서 W도 R 사운드랑 형제 사운드예요. 소리내는 방식이 처음에 비슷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터질 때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얘도 처음에는 우 하고서 이렇게 뱉어주는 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would가 아니라 would. 뱉었다가 가야 돼요. Would, would. 얘도 win, win, win 이게 아니라 win, w, w, w. 요만큼의 느낌이 필요해요. Win, Win. 오케이. 그래서 음소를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한 번은 해야 돼요. 진짜로. 그래야 정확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음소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히나 자음 음소. 자, 그래서 winner, winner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죠. 그래서 winner 이러지 않고 winner, winner, win a golden glove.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빨간색을 칠하진 않은 거예요. Win a golden glove, golden glove, O 사운드라는 거. O, 글로브, 글로브 아니고 glove. B 사운드예요. B 사운드는 진동이 느껴지는 유성음이에요. 그래서 끝에 가서 P하고 이제 반대되는 부분이죠. P 사운드, B 사운드 둘 다 입술을 다물고서 끝나는데 얘는 그냥 컵 하고 되게 빠르게 끝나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브로 끝나는, 유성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살짝 여유 있게 끝나요. 그래서 cob, cob. 약간 여유 있어지는 이유는 입술과 입술이 닿으면서 여기가 진동을 하면서 소리가 살짝 새어나가요. 그래서 몸이 살짝 여유 있고 길이감 있게 끝나요. 그래서 cob 이거랑 cob, cob 살짝 여유 있게 느껴지죠. 그래서 우리가 들을 때는 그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무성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끝나는 느낌. 유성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약간 여유 있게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love, glove 이게 아니라 glove. 입술의 진동을 느끼고 끝나는 거예요. glove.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It's about time. It's about time.
자, 그 다음에 it's about time. 이 표현 너무 멋있죠? It's about time. 그럴 때가 됐지. 그죠? 제가 드디어 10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라고 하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다 그렇게 달아주셨어요. It's about time. 진작 됐어야지. 아우, 이런 느낌으로 적재적소에 벌써 day 23를 연습하신 분이겠죠. 이렇게 써먹을 줄 알아야 돼요. It's about time. 그럴 때가 됐지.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공부한 거 그 상황이 딱 왔다. 무조건 쓸 줄 알아야 돼요. It's about time 쓸 줄 알아야 돼요. 오케이.
It's about time.
Yes 하면 사실은 여기 잘 안 들렸어요. 웃음소리에 다 묻혀서. 그래서 제가 이전 버전에서는 yes I have까지 했는데 아무리 아무리 제가 들어보려고 해도 yes는 들리는데 I have는 정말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근데 왠지 I have를 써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자동 완성시킨 거는 있어요. 근데 그냥 들리는 대로 쓸게요. Yes만 쓸게요. Yes. Y 사운드 제대로 해서 혀 안쪽 꾹 누르고 yes. 이렇게 소리 내주셔야 돼요. 한국어의 yes 아니에요. Yes. 꾹 눌렀다가 yes예요. Yes. Yes. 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오늘은 저와 함께 win이라는 단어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win은 이기다라는 뜻도 있고요. 뭔가를 획득하다, 얻어내다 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자, 그럼 그걸 갖고서 문장 놀아볼게요. 우리는 오늘 밤 이 게임에 이길 거야.
Gonna win this game tonight. Gonna win this game tonight. Gonna win this game tonight.
그렇죠? We are gonna 줄여서 we're gonna. We're gonna win this game tonight. 오늘 밤에 이 게임 우리가 이길 거야. 게임 나가기 전에 이렇게 코치님이 얘기하시면 좋겠죠. 자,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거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We're gonna win this war. We're gonna win this war. We're gonna win this war.
그렇죠. We're gonna win this war. 이 전쟁에서 war, 이길 거야. 게임에서 이기다, 전쟁에서 이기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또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녀는 이번 선거에서 이길 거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She's gonna win the election. She's gonna win the election. She's gonna win the election.
She's gonna win the election. Elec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the election, 그 선거에서 win, 이길 거야 할 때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런 거 외에도 어떤 논쟁이라든지 말다툼에서 이기다 할 때도 역시 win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자, 말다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나는 이 말다툼에서 이길 수 없겠지? 나는 이 논쟁에서 이길 수 없겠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I'm not gonna win this argument. No. I'm not gonna win this argument. No. I'm not gonna win this argument. No.
그렇죠. I'm not gonna win. 이길 수 없을 거야. This argument. 이 논쟁, 이 말다툼. 그래서 여러분, argument는 말다툼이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gument. Argument. 보통 이제 몸으로 하는 싸움은 fight지만 말로 하는 싸움, 말다툼 영어로 argument. 이 argument에서 내가 못 이기겠지? 그럼 그렇게 배우고 나서 우리가 미드를 봤을 때 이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That's an argument you can't win. That's an argument you can't win. That's an argument you can't win.
이해되셨어요? That's an argument you can't win. 야, 그건 네가 이길 수 없는 말다툼이. 너 이길 수 없어 그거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win이 achieve, 뭔가를 획득하다, 성취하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요? 나 돈 땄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I won! I won the money! I won! I won the money! I won! I won the money!
그렇죠? I won the money. 나 돈 땄어! 이럴 수 있겠죠. 나 여전히 노벨상 받을 수 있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노벨상을 받다.
I could still win a Nobel Prize. I could still win a Nobel Prize. I could still win a Nobel Prize.
I could still win 이라는 단어 썼죠. Win a Nobel Prize. Nobel Prize 하면 노벨상이죠. Nobel Prize. 상을 win 이라는 단어를 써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Win a prize. Win a prize. 상을 받다. 자, 그래서 우리 win을 갖고서 문장 확장을 같이 해봤어요. 아, 이런 식으로 win을 쓰면 되겠구나. 이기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를 얻어내다라는 뜻을 갖고 있구나 정도 기억을 해두시고 10문장 정도 만드는 연습을 오늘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 느리게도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정상 속도로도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전보다 훨씬 더 잘 들리는지, 하나하나 또박또박 음소가 잘 들리는지, 그리고 바로 이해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건 듣기하고 말하기를 같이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늘 수 있도록 여러분 소리 튜닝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
Congratulations, after finally 8 nominations, you finally win a Golden Globe. It's about time.
Yeah.